예, 히스기야 이야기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이 히스기야는 실로 엄청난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아버지죠. 그의 아버지인 아하스가 참 많은 우상을 이렇게 섬겨듣고 또 앗수르를 섬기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기 나오는 이 히스기야가 그의 아버지와는 전혀 다르게 그는 우상을 다 제거하고 불사르고 태우고, 그리고 참 좋은 왕들도, 믿음이 좋은 왕들도 하지 못했던 산당을 제거하고, 그죠? 그 다음 그 당시에 가장 강력했던 나라인 이 앗수르, 저기 아버지가 조공을 바치죠. 가장 강력했던 이 앗수르에 대해서 반앗수르 정책을 펼칩니다. 조공을 보내는 것을 끊어버리죠. 자, 이렇게 히스기야가 아버지와는 정반대로 그야말로 성경이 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왕의 길을 걸었습니다. 자, 그러면 히스기야가 아버지와 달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말이죠. 오늘 본문 바로 앞에죠. 지난주 본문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7절이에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강력하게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이 히스기야가 믿음이 좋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가 믿음의 길을 걸었더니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형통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이렇게 다 해주시잖아요. 너무 그러면 기쁘고 좋죠. 그런데 기도를 할 때마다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탁탁 주시는 거예요. 야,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러면 기도할 맛 나죠. 야, 이거 무서운 게 없죠. 기도하면 되니까. 저기 나오는 어디로 가든지라는 이 가든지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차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지금 대부분 군사적 용어로 쓰이는 단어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히스기야가 어디로 가서 전투를 하든지 그런 말이죠. 전투를 할 때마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믿음이 좋은 이 히스기야인데, 야, 그가 전투를 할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걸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두려울 것이 있어요, 없어요? 두려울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고 전투를 할 때마다 승리하니까 두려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정말 대단한 그 당시에 온통 그 고대 근동을 패권을 잡고 있는 나라였는데 그 나라도 그 나라에 비하면 이 유대 땅이라는 것이 정말 보잘것없는 작은 땅인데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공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8절에 보면 18장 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닌데 이 히스기야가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 7절인데 그 다음 절이에요. 하나님이 형통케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일을 하는가 하면 블레셋을 쳐서 승리해요. 여러분, 유대 왕들 중에 블레셋을 쳐서 승리한 왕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블레셋을 쳐서 승리한 게 무슨 의미를 가지느냐 하면 이 블레셋이라는 이 나라가 친앗수르 편에 있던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앗수르 편이라는 거죠. 근데 감히 이 그 작은 유다 땅에 이 히스기야가 군대를 이끌어 가가지고 블레셋을 쳐가지고 점령해버리는 거죠. 그럼 여러분, 앗수르 입장에서 보면 자기 편을 공격한 거니까 앗수르를 공격한 거나 똑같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히스기야가 정말 대단한 왕이었던 것이 그 대단한 앗수르를 공격을 한단 말이죠. 다 무릎 꿇잖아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를 보면 엄청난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언제나 그와 함께 있어서 형통케 해주셨으니까 믿음의 날개를 단 거죠. 무서울 게 없어요. 그게 지난주에 히스기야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히스기야 이야기를 8절까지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열왕기하를 보면 열왕기하 18장부터 20장까지가 누구의 이야기인가 하면 전부 히스기야 이야기예요. 한 왕에 대해서 세 장씩이나 쓰는 것은 사실은 별로 없는데요. 엄청나게 많이 할애한 거죠. 세 장을 히스기야 이야기로 다 도배를 하는데 딱 중간에 지난주 본문입니다. 18장 9절부터 12절까지 누구 이야기를 하느냐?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 이야기를 그 중간에 딱 끼워 넣습니다. 히스기야 이야기를 하는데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 이야기가 왜 나오느냐 이 말이죠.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에요.
그가 끌려가가 죽은 이야기는 이미 그 앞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하필 또 여기 중복해서 또 써요. 또 왜 쓰느냐 말이에요. 히스기야 이야기만 쭉 해도 될 텐데 왜 이 이야기를 쓰게 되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북이스라엘 이 호세아 왕에 대한 이야기 9절부터 12절까지에 대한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북이스라엘에 호세아라는 왕이 있었는데 앗수르가 공격하잖아요. 앗수르 공격 때문에 이 호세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 아니었고 애굽과 손잡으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사마리아가 3년을 포위당해요. 그리고 결국 왕은 끌려가서 죽었고, 그리고 나라는 망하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역사에서 이제 사라져버리게 되죠. 왜 이 이야기가 히스기야의 이야기 속에 들어오는가? 그건 이런 거죠. 히스기야가 지금 믿음으로 엄청난 일을 하잖아요. 산당도 제거하고 앗수르에 대해서 반대 정책도 펼치고 하나님을 믿고 형통하게 지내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하는 거죠. 네가 만약에 지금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열심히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는데 만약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힘든 일이 와서 내가 북이스라엘에 있는 이 호세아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애굽을 의지한다든가 다른 이 땅에 있는 것을 의지한다든가 우상에게 의지해서 그 어려움을 이기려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북이스라엘처럼 너는 죽고 나라는 망하게 될 것이야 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딱 넣어놓는 거예요. 호세아를 교훈 삼아 어떠한 어려움과 위기가 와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지 세상을 의지하거나 다른 우상을 의지하지 마라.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넣어놓은 거죠. 그러면 자, 히스기야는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 말이죠. 오늘 이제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죠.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지 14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기원전 701년에, 이건 모든 학자들이 다 동의하는 연도입니다. 701년에 정확하게 이 일이 납니다. 어떤 일이 나느냐? 당시 앗수르 왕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그들은 왜 유다를 침공할까요?
너무나 뻔하죠. 이 히스기야가 반앗수르 정책을 펼치잖아요. 주던 조공도 이제 안 주고 블레셋을 막 침공하고 자기 편인데, 그러니까 앗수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기 보니까 저 조그만 나라가 그냥 귀찮다는 얘기죠. 발바닥에 그냥 돌 하나 끼인 것처럼 너무 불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대군을 끌고 온 것이죠. 자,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뭡니까? 잘 나가는 히스기야가, 그칠 것이 없었던 히스기야가 장애물을 만난 거죠. 블레셋하고는 상대가 안 되는 그 당시 최고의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던 앗수르가 대군을 이끌고 왔어요. 위기가 찾아온 거죠. 자, 그러면 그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이죠. 자, 열왕기하 18장 14절과 15절인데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자, 대군이 참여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느냐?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길을 따르느냐, 아니면 그가 걸어왔던 믿음의 길을 계속해서 따르느냐, 그 두 가지가 놓여 있는 것이죠. 자, 본문 읽었습니다. 노란색 글자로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범죄했나이다. 나를 떠나소서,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이렇게 앗수르 왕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 여러분, 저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이게 뭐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괜히 덤볐습니다. 그런 얘기죠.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제발 그냥 돌아가세요. 왕이 내게 지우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돈을 돌라 하면 돈을 줄 것이고, 조공을 바치라 하면 조공을 줄 것이고, 인질을 끌고 가려면 인질을 끌고 가시고, 제발 침입하지 말고 돌아가십시오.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항복 선언입니다. 왜 항복할까요?
히스기야가 이제까지 믿음의 길을 쭉 달려왔잖아요. 그리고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어요. 야차 말씀드려요. 승리케 하셨어요. 정말 형통했는데 왜 이 대군 앞에서 이 히스기야는 이전까지 그가 드러내었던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하고 무릎 꿇고 항복하는가 말이죠. 성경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3절이죠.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싸우고 승리했습니다. 조공도 거부했습니다. 블레셋을 쳐서 앗수르에 대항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히스기야 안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려울 것이 없다. 아무리 큰 앗수르도 나는 승리할 수 있다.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이 마음만 먹을 것이 아니라 군사력도 튼튼히 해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노란 글자, 견고한 성읍들이 보이죠. 히스기야가 성읍들을 다시 고쳤습니다. 무너진 성읍들이 있다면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탄탄한 성읍들이 있었다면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 성을 함락할 수 없도록 견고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앗수르 앞에 다 무너졌습니다. 바람 앞에 촛불처럼 앗수르 군대가 휙 하고 쓸고 가면 그냥 다 넘어졌습니다. 견고하게 세워놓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어디로 가든지 전쟁할 때마다 승리케 하셨는데 그것만 믿고 방심한 것이 아니고 성들도 열심히 수축해가지고 견고하게 만들어 놓았는데 견고한 성읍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제 히스기야가 기댈 게 없어졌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게 산헤립이 쳐들어온 그 루트입니다. 자, 두 군데가 있죠. 여러분 보시는 왼쪽에 보면 산헤립이 이끈 군대, 이 앗수르가 산헤립이라는 왕이 군대를 두 군데로 보냅니다. 하나는 빨간 쪽 산헤립이 이끈 군대 저쪽으로 해서 이 유대 땅 서쪽을 쭉 점령하고 그리고 라기스까지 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부대는 저기 동쪽에서 베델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두 줄기로 쭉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부대는 왕이 직접 이끄는 부대는 밑에서 이렇게 와서 밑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또 하나는 위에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꽁꽁 둘러쌌습니다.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이제 다 둘러싸가지고. 자, 히스기야가 정말 믿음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앗수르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하고 성도 견고히 쌓았는데 결론은 뭐죠? 나라가 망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게 히스기야 앞에 놓여진 현실입니다. 싸워서 승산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너무 강력하니까. 자, 그래서 히스기야는 무엇을 택할까요? 여러분, 이 히스기야는요, 싸우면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했는데 현실은 졌습니다. 그가 생각했던 이상과 그의 앞에 닥쳐진 현실이 너무 달랐습니다. 이상은 이기리라 생각했는데 현실은 너무나 혹독했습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현실이라는 앞에 이상은, 믿음은 자리할 틈이 없었습니다. 북이스라엘 호세아의 이야기를 중간에 섞어놓은 이유죠. 어떤 어려움이 와도 북이스라엘 호세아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면 나라가 망하리라. 그것 때문에 그걸 적어놓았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결국 이 전쟁이 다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끌려가고 난 다음에 쓴 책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이 쓴 이유는 뭘까요? 히스기야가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하는 것 이야기 아니겠어요? 북이스라엘 호세아의 그것을 보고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고난이 와도 그것이 현실이라도 믿음을 놓지 말았어야 하는데 하는 이야기를 이 열왕기 기자는 우리에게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제일 많이 넘어지는 것이 뭘까요? 물질의 유혹도 있을 수 있고 성의 유혹도 있을 수 있고 어떤 힘의 유혹도 있을 수 있고 자리의 유혹도 우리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제일 많이 넘어지는 것은 현실이라는 유혹입니다. 현실이 이래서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저도 정말 믿음으로 살고 싶고요, 바울보다 더 멋지게 살고 싶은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소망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 금요일, 이 금요일 다른 사람 다 놀고 자는 이 밤에 여기 나와 기도하는 사람들 가운데 대충 신앙생활 하고 싶은 사람이 여기 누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 잘 믿고 싶고 신앙생활 잘하고 싶고 교회 충성 봉사하고 싶고 다 그런 마음으로 모였잖아요. 다 우리 모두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여기 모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가장 많이 흔드는 게 뭐예요? 현실이에요. 현실. 내가 그렇게 살고 싶은데 현실은 바람 앞에 촛불이에요. 내가 고개 숙이지 않으면 내가 거들날 판이에요. 내가 세상과 손잡지 않으면 내가 이 세상에서 도태될 위기에 처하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잡지 않으면 다 날아갈 것 같아요. 현실이라는 벽 앞에 우리가 부딪히면 늘 여기 나오는 이 히스기야처럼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히스기야가 믿음이 부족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가 제발 우리를 떠나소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믿음이 없습니까? 저와 우리보다 훨씬 믿음이 좋은 사람들 아닙니까? 사람 아닙니까? 그 히스기야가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 한 번을 안 해요. 단 한 번의 기도도 없습니다. 질풍노도처럼 몰아오는 이 산헤립의 군대의 현실이라는 것 앞에 우리는 늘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현실을 핑계 삼아 우리의 넘어짐을 정당화하기도 우리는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히스기야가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손을 잡고 오늘 본문에 보면 무엇이든지 말하세요, 다 그대로 해드릴게요 그러잖아요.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 산헤립이 뭘 요구하는가 하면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내놔라 그럽니다. 물러나는 조건으로. 그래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 마련하려고요, 자기의 왕궁에 있는 거, 성전에 있는 거, 귀중품 다 갖고 나옵니다. 그런데도 모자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성전 문과 성전 기둥에 금 발라놓은 거 있잖아요. 다 벗겨냅니다, 여러분. 그거 벗겨낼 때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겠어요.
그거 다 벗겨내요. 그리고 산헤립에게 줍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렇게 했던 이유는 뭘까요? 이 조공을 바치면 그래도 안전하겠지 하는 마음 아니겠어요? 이거 바치면 그래도 안전하겠지. 그 나라 왕이 약속했으니까 안전하겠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현실이라는 벽 앞에 부딪히면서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들이죠. 한 번만이라는 거죠. 이번 한 번만 은과 금을 긁어서 다 주면 괜찮겠지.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번만 이렇게 이야기하고 한 번으로 겹치는 경우를 여러분 보셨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딱 타협을 하고, 이번 한 번만 눈 감고 손잡고 그렇게 해야지. 현실이 이러니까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겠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살지만 그것이 한 번으로 그치는 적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되고 나중에는 그게 당연한 것이 되고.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 눈 감는다고 위기 없어집니까? 오늘 히스기야 보십시오. 한 번만이죠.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17절이죠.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이 산헤립이 돈을 받았어요. 엄청난 돈이에요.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 성전에 있는 기둥에 금 딱딱 긁어서 다 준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이번 딱 한 번만 하고 세상과 뒤돌아보지 않고 손을 딱 잡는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돈 받고 산헤립이 물러갑니까? 어떻게 해요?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며. 참 나쁜 사람이죠. 그 당시에 이 조공을 이렇게 내면 물러가는 것이 상례였답니다. 그게 도의입니다. 전쟁을 하는 사람들의 도의예요. 근데 이 산헤립은 그런 도의도 없는 인간이죠. 돈 받고 조금 있다가 히스기야를 칩니다. 여러분, 항복하고 타협하고 손잡으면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던가요? 이번 한 번만 딱 그렇게 하면 다음에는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지 않던가요? 딱 이번 한 번만 하고 손을 딱 잡으면 다음에 세상은 우리를 건드리지 않던가요?
한 번만 손잡으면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현실 앞에서 우리는 무릎을 꿇고, 히스기야도 무릎을 꿇고, 히스기야뿐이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무릎 꿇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주를 떠나는 것보다 더하게 예수님을 비난하지 않습니까? 그 현실 앞에서 누가 욕을 할 수 있겠습니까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뭡니까? 현실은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북이스라엘 호세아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고 애굽과 손잡으니 잘 될 것 같았지. 결국 나라 망하지 않았냐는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손잡으면 괜찮을 것 같지. 현실이라는 이유로 핑계를 삼으면 괜찮을 것 같지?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다음에는 더 견고해질까? 현실이라는 이야기를 해버리면 다 이해되어지는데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어디로 가버리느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이 우리를 집어삼키지 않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실이라는 강력한 힘은 사실 우리를 너무나 위축하게 만들고 움츠러들게 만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앗수르의 강력한 군대처럼 이 세상이 우리를 강력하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위협해 오면 저 포함해서 우리 가운데 그 현실에 무릎 꿇고 여기 나오는 히스기야처럼 항복합니다. 내가 조공을 바칠 테니 제발 물러가 주십시오. 타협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고 나는 그렇게 타협하지 않겠다고 자신 있게 손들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타협한다고 해서 세상이 결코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하는 겁니다. 산헤립이 그러잖아요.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며 다시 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꽁꽁 에워쌉니다, 여러분. 개미새끼 한 마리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믿음을 저버리지 말기를 소망합니다. 현실을 이기는 믿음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질 수 있지만 또 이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100번에 100번 다 지는 것보다 그래도 하나님 현실을 이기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며 100번 싸워 한 번을 이기면 100번 진 것보다 더 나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항복해버리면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 찾고 우리의 신앙은 어디서 찾고, 우리는 평안할 때는 예수를 잘 믿고 그러나 어려움이 올 때는 다 던져버리는 삶, 그것밖에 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수 잘 믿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열왕기 기자가 쓰는 말처럼 제발 하나님만 의지하세요. 질풍노도와 같은 앗수르 군대가 몰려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끝까지 하나님 손을 잡으면 당신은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는 거죠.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은 우리를 너무나 힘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현실 앞에 우리가 날마다 무릎 꿇을 수야 없지 않습니까? 오늘 넘어져도 내일 이기기를 소망해야 되는 것이 성도 아닐까요? 오늘 쓰러져도 내일 한 번은 이길 수 있도록 현실이라는 벽 앞에 100번을 싸워서 100번을 다 져도 하나님 한 번만이라도 내가 승리하는 쾌감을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가 현실 앞에 무릎 꿇지 않는 그 믿음을 내가 단 한 번이라도 이 세상 살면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히스기야 보십시오. 기도 한 번을 합니까? 그 대단한 왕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기도 한 번 하지 않고 그냥 넙죽 엎드려가지고 항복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했겠습니까? 우리가 다음 주는 교구별 기도회니까 아니겠군요. 그 다음 주에는 이 히스기야가 다시 반전을 일으켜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게 될 텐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승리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현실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주십시오. 그 믿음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간절히 있기를 이 밤에 소망합니다.